할지어다. 십이 절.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, 자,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. 오늘 같은 경우는 저는 이 아까 아, 안 알아준 거에 대해서 화가 어디로 미쳤어요? 목사님 뭐를 꺼내서?
목사님.
법을 꺼내서. 또한 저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. 십사 절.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. 이거 진짜 어려운 말이거든요. 육 장 십사 절은 나중에 조병성 목사님이 하루 풀어주세요. 이 대단한 말이에요. 죄가 너희를 주관하지 못하리니 이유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. 그게 이게 신명기 팔 장 삼 절이에요. 여호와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.
어.
음, 음성을 듣는 거. 은혜 아래 있어요. 어마어마한 대단한 구절이에요. 음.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깨, 아, 이거 낮춰놓고 딱 했을 때, 아하, 이런 부분이 있구나. 내가 뭘 하, 이, 내가 뭘 했다고 내가 이분을 위해서 또는 바꿔서 말하면 교회를 위해서, 내가 주방을 위해서, 내가 성도들을 막 금식하고 기도, 근데 내가, 내가 뭘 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은 거기에 대한 것을 알아주지 못하거나 또는 그 알아주지 못할 정도도 괜찮은데 거기에 합당한 대우를 받지 못할 경우에는 이게 내가 뭘 한 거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걸려요.
시험. 음.
마귀한테 걸려요. 오늘 저처럼. 이해됩니까?
네.
네.
미리 책을 갖다 줬는데도.